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기말 배당 보유 기준일이 지나가죠. 올해 배당주 투자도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년도 배당주 투자에 대한 저의 생각을 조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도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 화면 보시는 제목들로 배당주 관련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계속 모아갈 배당주, 이 종목으로 노후 대비 끝, 복리의 마법 등등 이런 제목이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미국 배당주는 투자를 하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한국 배당주 10년 정도 투자를 했거든요. 그 10년의 경험치를 근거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배당금에 대한 근본적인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기업들이 돈을 벌어서 재료비를 내고 인건비도 내고 각종 금융비용에 세금까지 내고 나면 남은 수익을 순이익이라고 부릅니다. 장사에서 벌은 돈을 이것저것 다 떼고 남은 진짜 수익을 의미하는데요. 혹시 경영권을 넘겨받으려고 투자를 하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경우는 없다고 보고 우리가 주식회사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매매 차익과 배당금인데요. 특히 회사는 앞서 말씀드린 순이익에서 일부를 떼서 주주들과 공유를 하는 게 주식회사의 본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 있는 수많은 기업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이긴 하지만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매매 차익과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주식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한 회사는 돈을 잘 벌 때도 있고 못 벌 때도 있습니다. 실적이 늘 한결같으면 좋겠지만 분명 up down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럼 실적이 떨어지는 경우를 보면요. 일단 회사의 제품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죠. 그럼 그 회사 물건이 잘 안 팔릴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회사 실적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또는 최근 상황처럼 경기가 침체가 되면서 회사의 능력과 관계없이 외부 요인으로 실적이 침체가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대부분의 배당주들도 주가가 급락을 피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쌍용 C&E 같은 종목은 실적과 관계없이 매 분기 110원씩 배당을 하는 기업이지만 배당금과 무관하게 실적이 악화되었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경기 침체의 영향을 덜 받고 실적이 견조한 기업은 다를까요? 대표적인 종목으로 맥쿼리 인프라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국내에서 터널이나 다리 공사를 할 때 돈을 투자를 하고요. 통행료를 받는 게 주 수입원입니다만 통행료가 계획보다 적게 걷히면 정부로부터 최소 수입을 보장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침체가 되더라도 계획했던 최소한의 수익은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경기를 거의 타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실적을 보면 올해 3분기 기준으로 운용수익, 순이익, 그리고 주당 순이익까지 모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이렇게 실적이 늘어나면 배당금도 매년 조금씩 늘어나겠죠. 20년에는 720원을 배당했고 21년도는 750원, 그리고 올해는 770원을 배당할 예정입니다. 올해도 전년보다 배당금은 20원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이렇듯 실적이 안정적이고 배당금도 매년 늘어났지만 이 종목도 외부 요인의 영향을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금리 인상인데요. 올해 금리가 정말 빠르게 올라가면서 예금 이자들은 더욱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최근에는 은행들 예금 이자가 조금 진정되는 흐름이지만 아직도 저축은행들은 5.8% 고금리를 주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6% 넘게 주는 은행들도 많았는데요. 자, 그래서 이자를 확정적으로 주면서 원금이 보장되는 예금이 맥쿼리 인프라에 투자해서 받는 배당 수익률보다 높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맥쿼리 인프라 매력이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올해 여름에 14,000원대에서 머물던 주가는 단기간에 급락합니다. 결국은 금리를 더 많이 주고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예금이 맥쿼리 인프라의 주가를 끌어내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맥쿼리 인프라 경우에는 회사 자체로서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외부 요인인 금리가 꺾이기 전에는 주가를 회복하는 게 쉽지 않다고 봅니다. 올해 배당금 770원 기준으로 주가가 13,000원이 되면 배당 수익률이 5.9%이거든요. 5.9%라면 현재 저축은행 금리와 거의 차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은행들 예금금리가 하락하기 전까지는 주가 상승이 어느 정도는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턱대고 모아도 괜찮은 투자는 오로지 예금 그리고 적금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금과 적금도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만 모아가야 되겠지만요. 자, 그럼 이제 내년을 좀 바라보겠습니다. 이번 달에 미국은 금리를 0.5% 인상하면서 미국은 올해 금리가 4.5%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점도표를 보면 내년도 적정금리를 5.25% 정도로 예상하는 위원들이 많았습니다. 현재 금리와는 75bp가 차이가 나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는 금리가 정점에 다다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은 금리 차이를 베이비 스텝으로만 인상을 할지 빅 스텝을 섞어줄지는 모르겠지만 내년 1분기, 즉 3월 정도에는 금리 인상이 마무리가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월 할아버지는 강조하는데요. 물가가 잡히기 전에는 금리를 내리지 않겠다고 힘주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연준이 목표하는 물가가 2% 상승인데 내년도에 2%까지 물가가 내려오기가 쉽지 않다고 많은 분들은 예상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내년에는 금리 인하는 힘들 것이다, 이런 전망이 현재는 우세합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한다고 올 한 해 주가가 꽤 많이 내려왔잖아요. 작년 고점 대비해서 약 30% 하락했으니까요. 금리 인상이 멈춘다면 이제 주식시장도 바닥을 어느 정도는 다진다고 봅니다. 그리고 바닥이 다져지면 그 다음이 뭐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인간지사가 새옹지마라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그 시기가 내년 하반기가 될지 24년까지 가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자, 그래서 올해 배당 기준일이 지나고 배당락이 나오면 저는 두가지 투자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배당주를 매수하면서 제가 늘 강조하는 포인트가 있었죠. 바로 평단가입니다. 주식이 가장 저렴해졌을 때 매수를 하는 게 베스트이겠지만 그 지점이 어디인지는 저도 모르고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모를 겁니다. 하지만 배당주는 정말 단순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평단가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현재 주가가 내 평단가보다 낮다면, 즉 나는 손실이 나오고 있다면 꾸준히 물을 타주어야 되는데요. 하지만 무조건 타는 게 아니고 먼저 두 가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실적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지를 분기별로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배당금도 전년 수준 정도로 주는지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없다. 그럼 물을 조금씩 나누어서 타주면서 나의 평단가를 낮추면 되는데요. 중간중간 나오는 배당금도 급하지 않다면 전부 물 타는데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의 평단가가 주가보다 더 높아질 때까지 한 해 동안 꾸준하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주가가 나의 평단가보다 높은 분들도 계시죠. 이 경우에는 수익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을 더 매수해서 배당금을 더 많이 받고 싶겠지만 저는 추가 매수는 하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현금이 있다면 파킹 통장에 넣어두던가 다른 배당주를 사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주가가 계속 올라가서 10% 정도 수익이 나왔다. 그럼 이 종목 계속 들고 가고 싶다. 그러면 절반을 매도하고, 아, 이 정도 주가면 나는 만족한다. 그러면 전부를 매도를 합니다. 이렇게 정리한 돈 파킹 통장에 잘 보관해 두다가 남겨둔 주식 평단가 아래로 또 주가가 빠진다든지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주가 아래로 내려온다면 그때부터 또 사면 되는 거죠. 물론 내가 생각했던 주가는 내가 매도했던 금액보다는 무조건 낮아야 됩니다. 자, 고배당을 주는 종목들은 회사를 더 크게 키우기보다는 현재 사업을 잘 지키고 유지를 해야 되는 기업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계속 올라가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계속 내려가기도 힘드니까요. 시장의 분위기 속에서 주가가 좀 오르면 정리를 하고 주가가 좀 내려가면 다시 사고, 그리고 중간중간 나오는 배당금도 잘 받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은행 예금하는 것보다는 훨씬 만족하시는 투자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를 드립니다만 배당주는 적금이 아니니까요. 비싸지면 팔고 싸지면 다시 사는 주식 투자로 꼭 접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올해 배당금 다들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